안녕하십니까. 저는 부산대학교병원 외과에서 주로 대장항문외과를 전공하고 있는 조홍재입니다. 대장암이란 대장의 경우 소장의 끝에서부터 항문까지 연결된 파이프 모양의 소화기관입니다. 음식으로 섭취한 수분 및 영양분이 흡수되고 나서 이 대장에서는 몸으로 흡수되고 소화되지 않고 남은 물질을 저장하거나 분변으로 배출하는 역할을 합니다. 이곳에서 생긴 암세포로 이루어진 악성 종양이 대장암입니다. 대장암은 주로 선암이 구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이외에도 항문암이나 위장관 기저종양, 신경초종 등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대장암 초기에는 대부분 아무런 증상이 없으며 증상이 나타날 때는 이미 상당히 진행되었을 경우가 많습니다. 증상은 종양의 위치와 신체의 다른 곳으로 퍼졌는지 등의 전이 여부에 따라 다릅니다. 대표적인 경고 신호로는 변비 악화, 대변에 피가 섞여 나오거나 대변의 굵기가 감소하고 식욕이 떨어지며 체중이 감소하고 오십 세 이상에서는 메스꺼움이나 구토가 나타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대장암 환자의 약 오십 퍼센트는 아무런 증상이 나타나지 않습니다. 직장 출혈이나 빈혈은 오십 세 이상의 사람들에게 나타나는 고위험 증상입니다. 체중 감소와 배변 습관의 변화는 일반적으로 직장 출혈과 관련이 있는 경우에 암 발생의 가능성이 있습니다. 대장암의 칠십오 퍼센트에서 구십오 퍼센트는 유전적 위험이 거의 또는 전혀 없는 사람에게서 발생합니다. 위험 요인으로는 고령, 남성, 지방, 설탕, 알코올, 붉은 육류, 가공 섭취, 비만, 흡연, 운동 부족 등이 있습니다. 약 십 퍼센트의 사례는 운동 부족과 관련이 있습니다. 알코올로 인한 위험은 하루에 한 잔 이상 마시면 증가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하루 다섯 잔의 물을 마시면 대장암 및 선종성 용종의 위험이 감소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우리 식단에서 육식이 차지하는 비중이 높아지고 스트레스 등이 커지는 경향이 있어 젊은 층의 환자가 이전에 비해 늘어난 것으로 보입니다. 대장암 진단은 일반적으로 병변의 위치에 따라 대장 내시경 또는 구불결장경 검사를 통해 종양 발생 가능성이 의심되는 대장 부위를 샘플링하여 수행합니다. 대장 내시경 검사를 시행하면 암이 존재하는지 관찰할 수 있고 이와 동시에 조직 검사를 시행할 수 있습니다. 또한 경우에 따라서 용종을 절제하는 치료도 진행할 수 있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확진은 조직 샘플을 현미경으로 검사하여 확진합니다.
대장암 치료 방법은 암의 진행 정도에 따라 달라집니다. 암이 점막 내 국한된 경우에는 내시경을 통해 충분히 절제할 수 있습니다. 최근에는 대장암이 점막 하층까지 침범했더라도 내시경을 통해 절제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잘라낸 면에 전혀 암 조직이 확인되지 않고 림프관이나 혈관에 침범한 증거가 없다면 추가 수술을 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정기적인 추적 검사를 받으면서 경과를 관찰하면 됩니다. 이러한 내시경적 시술의 가장 큰 장점은 수술을 피함으로써 삶의 질을 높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점막 하층 이상을 침범하는 상당수의 대장암은 수술 치료를 고려해야 합니다. 대장암 수술은 치료 정도에 따라서 근치적 수술과 고식적 수술로 나뉩니다. 대장암의 발생 부위에 따른 수술은 좌반 및 우반 결장 절제, 전방 절제, 복회음 절제 등으로 나뉩니다. 수술 범위는 암의 진행 정도에 따라 결정합니다. 이를 기준으로 표준 수술, 최소 수술, 확대 수술로 분류합니다. 또한 수술 시 사용하는 기구와 재료에 따라서 전통적인 개복술, 내시경 및 복강경 절제술, 원격 조정 로봇 수술로 나눌 수 있습니다. 이러한 수술 기구는 환자의 상태 및 특이성, 병의 진행 정도와 개별 수술자의 익숙한 습관에 따라서 결정합니다. 고가의 첨단 기구를 사용한다고 해서 반드시 최고의 수술이 이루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경험과 지식을 갖춘 전문 외과 의사가 정확하게 수술 기구를 사용해야 합니다. 초기 단계의 대장암은 내시경 절제술 또는 내시경 점막하 박리술을 포함한 여러 기술 중 하나를 사용하며 대장암 내시경 검사 중에 제거할 수도 있습니다. 수술에 성공한 사람의 평균 오 년 재발률은 일 기암의 경우 오 퍼센트 미만, 이 기는 십이 퍼센트, 삼 기는 약 삼십삼 퍼센트입니다. 그러나 위험인자의 수에 따라 이 기에서는 구에서 이십이 퍼센트, 삼 기에서는 십칠에서 사십사 퍼센트까지 다양합니다. 유럽에서는 대장암의 오 년 생존율이 육십 퍼센트 미만입니다. 선진국에서는 대장암에 걸린 사람의 약 삼분의 일이 대장암으로 사망합니다. 생존율은 암의 발견 및 암의 유형과 직접적인 관련이 있지만 증상이 있는 암의 경우 일반적으로 상당히 진행된 경우가 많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좋지 않습니다. 조기 발견의 생존율은 말기암의 약 다섯 배에 달합니다. 근육 점막을 침범하지 않은 종양의 오 년 생존율은 백 퍼센트이며 점막 하층 또는 근육층의 침습성 암 환자의 오 년 평균 생존율은 약 구십 퍼센트입니다.
회나 육회 등과 같이 설사를 일으킬 수 있거나 자극이 심한 음식은 피해야 합니다. 대체로 잘 먹는 사람이 감염에도 강하고 부작용도 적으며 보다 회복이 빠릅니다. 암 환자의 식생활은 단순히 생명 유지를 위한 것이 아니고 환자의 건강 유지 및 증진, 빠른 회복, 재발 방지를 위한 것이므로 식품과 영양에 대해 올바르게 이해하고 즐거운 마음으로 꾸준히 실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식물성 지방을 섭취해야 합니다. 식물성 식품으로는 일반적으로 참기름, 들기름, 현미유, 콩기름 등을 들 수 있습니다. 또한 보양식품이나 강장약물 등을 많이 복용하시는 경우가 많은데 이보다는 평소 드시던 음식을 중심으로 균형 있는 음식의 섭취가 중요하고 꾸준히 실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한 사람의 경우 사십 세부터 대변 잠혈 검사 및 매 삼에서 오 년마다 대장 내시경을 권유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사십 세 이전이라 하더라도 갑자기 생긴 변비 또는 배변 활동의 이상이나 빈혈, 체중 감소가 있을 경우 대장 내시경을 하시는 것이 좋고, 가족 중에 대장암이 오십 세 전에 일찍 발병한 경우에는 좀 더 이른 나이에 대장 내시경을 하시는 것을 권유합니다. 대장암뿐만 아니라 암 환자들의 일반적으로 잘못 알린 게 있다면 수술이나 치료 후 식사 섭취에 관한 것입니다. 앞서 말한 바와 같이 식사 섭취는 면역력을 유지하고 건강을 유지하기 위한 것이므로 육류를 극단적으로 줄인다거나 한쪽으로 치우친 식단을 유지하는 것은 오히려 건강을 해치고 재발을 더 잘되게 할 수 있습니다. 음식에서 지방을 줄이고 식이섬유의 섭취량을 늘립니다. 채소와 과일을 되도록 많이 먹도록 합니다. 또한 비만을 피하고 금연, 금주, 규칙적인 운동이 필요합니다. 동물성 지방, 당분, 굽거나 튀긴 음식, 지나친 음주를 피하기 등 일반적으로 암을 예방하기 위한 예방법이 도움이 되겠습니다. 수술 전에는 항문 보존에 관한 것을 많이 물어보십니다. 그러나 현재는 가능하면 항문을 보존하는 방향으로 수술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암 수술이므로 항문을 보존하는 것이 우선이 아니라 병을 치료하고 재발을 막고 항문 기능이 잘 유지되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하겠습니다. 대장암은 예방 가능한 질환입니다. 평소에 정기검진을 통하여 조기 발견하거나 용종의 제거를 통하여 예방을 부탁드리며 혹여 암에 걸리더라도 수술이나 방사선, 항암치료 등의 발전으로 오 년 생존율이 많이 상승한 상태입니다. 희망을 잃지 마시고 적극적으로 치료에 임하고 건강한 암 생존자의 삶을 이어나가시기를 당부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